삼백이십이. 아래 그림이 보여주는 바와 같이 코스피는 지난 화요일로 끝난 이천이십 년 상반기 동안 시초가 수준을 회복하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코스닥은 시초가보다 약 십오 퍼센트 정도 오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비하여 나의 포트폴리오는 시초가보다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경구들을 열심히 암송하며 정신을 개조, 경구들이 말하는 대로 투자한 덕분이다. 삼백십육. 경구, 상식적으로는 생각해낼 수 없는 기발한 생각이나 기지에 찬 관찰과 사유를 통하여 얻은 것을 짧게 표현한 글을 말하는 것이다. 촌철살인, 술에 가득한 무기가 있어야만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손가락 한 마디 크기의 무기로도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것에 비추어 볼 때, 그 역으로 장황한 말로만 죽어가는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이가 사유를 통하여 얻은 지혜, 단 몇 자로 표현된 그 짧은 글만으로도 죽어가는 사람을 살릴 수 있다는 말. 촌철살인이라는 말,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것이므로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는 말, 아주 짧게 표현된 말이 분명히 있고 또 있어 왔다. 우보익생만허공, 중생수기득이익, 비처럼 뿌려지는 보배들, 그리고 그것들을 담을 수 있는 나라는 그릇. 그 그릇의 크기? 삼백십팔. 포카게임이나 화투에 있어서 언제나 돈을 따는 방법이 있다면 오늘날까지 그것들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다. 누구든지 그 방법으로 했을 것이고, 그러면 게임이 되지 않았을 것이니까. 마찬가지로 주식투자에 있어서 언제나 돈을 따는 방법이 있었다면 주식투자 시장은 오늘날까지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다. 모두가 그렇게 할 터이고, 그러면 게임이 되지 않을 터이니까 이길 수 있는 방법, 그때그때 다른 것이다. 이에 반해 언제나 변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내 마음의 씀씀이 바로 그것이다. 점쟁이, 펀드 매니저와의 주식투자 게임에서 언제나 이겨온 침팬지를 보면 이것은 더더욱 확실할 것이다. 호모 사피언스, 지혜로운 원숭이가 아닌 생각 없는 원숭이가 이겨온 게임, 주식투자 게임. 삼백이십. 모의 투자, 그것 카지노가 관광객에게 무차별적으로 뿌리는 소액의 게임비, 그리고 훈민정음 서문에서 세종대왕께서 말씀하신 어린 백성을 상대로 증권사들이 그들의 먹잇감으로 유혹하기 위하여 뿌리는 낚시밥, 그 이상 그 이하의 것이 아니다.
결론부터 말하여 모의 투자에서 좋은 성적이 났다고 주식 투자판에 뛰어드는 것은 절대 금물이다. 모의 투자와 실전 투자는 게임의 메커니즘이 다른 것이다. 다시 말하여 투자 게임은 참여자의 심리가 크게 개입되는 게임, 심리전인데 비하여 모의 투자에서 개입되는 참여자의 심리와 실전에서 개입되는 참여자의 심리작용은 전혀 다르다는 것이다. 모의 투자, 그것 증권사 측면에서 보면 말 그대로 밑져야 본전인 게임인 것이고, 또 증권사의 사악한 의도가 선의로 포장된 놀이에 어린 백성이 제 발로 걸어 들어오게 하는 유효한 수단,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것이다.